네, 읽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갑자기 왜 예수님 족보가 나왔는데 오늘 의도가 있습니다. 네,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퍽퍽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보셨던 것처럼 좀 여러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장면이 처음에 나오고요. 그 다음은 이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비둘기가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장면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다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요. 이 본문을 작성한 누가복음이니까 누가의 의도가 담겨 있어요. 오늘 말씀을 하나씩 풀어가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중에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에게 어마어마한 세금을 바쳐야 했었는데요. 그 세금을 대신 걷어다가 바치는 사람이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는 세리입니다. 세관에 앉아있던 세리 마태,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세리장 삭개오, 바리새인과 같은 시간 같은 성전에서 기도했는데 고개를 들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기도했던 이름 모를 세리, 이 세리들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했던 일은 뭐였냐면 자기 동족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고혈을 빨아다가 로마에다 갖다 바치고 자기의 배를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세리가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세리를 그렇게 싫어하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세리를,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 세리를 제자로 부르실 때 예수님을 보면서 수근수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또 특히 세리장 삭개오를 부를 때를 보면요, 주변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수군대냐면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수군댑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세리를 싫어했냐면요, 로마에서 거두라고 한 세금보다 훨씬 더 부과해서 세금을 걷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 당시에 유대에서 일반적인 노동자의 하루 품삯은 1데나리온입니다. 1데나리온은요, 하루 노동자가 하루 일하면 받을 수 있는 최소 생계비, 최소의 생계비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요, 현대처럼 정규직 일이 없었어요. 거의 대부분이 일용직 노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일을 하러 나가지만 일꾼으로 뽑아주지 않으면 그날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요, 포도원 품꾼 비유가 있어요. 거기 보면 포도원 주인이 이른 새벽 아침 6시부터 나가서 일꾼을 데려오고 9시에 나가서 데려오고 또 12시에 나가서 데려오고 3시에 나가서 데려오고 5시, 오후 5시에 나가서 또 데려오죠. 여러분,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오후 5시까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요, 이스라엘 성인 남자가 1년에 일할 수 있는 날이 평균적으로 한 200일 정도 평균적으로 나옵니다. 200일에 한 데나리온씩 받잖아요. 그럼 총 얼마죠? 200데나리온을 1년에 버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저것 세금을 내죠, 여기에서. 그러면 얼마가 떨어져 나가냐면 절반이 떨어져 나가요. 그럼 100데나리온이 남습니다. 근데 아까 그랬죠? 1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를 살 수 있는 최소 생계비다. 최소 생계비. 자, 그런데 우리는 몇 일을 살아요? 1년을? 365일을 살아요. 그런데 몇 데나리온 가지고? 100데나리온을 가지고 365일을 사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1데나리온이 하루 최소의 생계비잖아요. 그러니까 100일을 아주 최소로 살았을 때 쓸 수 있는 금액이 100데나리온인데 그 100데나리온을 가지고 365일을 살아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거의 살 수 없는 일이죠. 네. 그래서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최저 생계 부근선이라고 하는 이 선에 놓여 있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내려가면 죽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고.
여러분, 그런데 그런 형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세리들이 어떻게 한 거냐면 돈을 더 거둔 거죠. 로마에서 예를 들면 뭐 500원만 바쳐라 했는데 뭐 1000원을 걷는다든지 하여간 더 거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리는 참 싫어할 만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그런데 다시 포도원 품꾼 이야기로 잠깐 돌아와서, 포도원 품꾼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 비유거든요. 하나님 나라 비유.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준다는 거예요? 처음에 온 사람이나 맨 나중에 온 사람이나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다는. 자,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내막을 잘 모르고 그냥 말씀을 읽으면 우리 어떻게 해석하냐면, 저 주인 좀 왜 그래? 아니, 공평하지 않아. 더 일했으면 더 줘야지. 여러분, 이건 우리 생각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면 5시에 일하러 온 사람도 그날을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하루에 최소 생계비라 했잖아요. 1데나리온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평과 차별에 초점을 두지만 하나님 나라는 긍휼에 초점을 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줘야만 이 사람이 하루를 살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집에 가서 애기들을 그래도 뭐라도 나눠 먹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참 어렵고 퍽퍽하기 때문에 기다렸던 게 있다. 기다렸다. 뭘 기다렸을까요? 바로 메시아예요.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우리를 이 퍽퍽한 삶으로부터 구원해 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아주 이때 팽배했던 사상이 있는데 뭐냐면 바로 메시아 대망 사상이라고 하는 사상이 이때 당시에 팽배했어요. 이 메시아 대망 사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예전에 다윗의 시대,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가장 부국강병하고 태평성대했던 세대가 그 다윗의 시대예요. 그 다윗의 시대로 우리를 데려가 줄 거다. 이게 메시아 대망 사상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뭔가 비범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나오면요, 메시아인가? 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있을 때도 사람들이 엄청 몰렸잖아요. 예수님 곧 뒤에 나오잖아요. 예수님 나와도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많이 모여요. 왜냐하면 메시아 대망 사상 때문에. 혹시 메시아인가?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아, 예수님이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인가 보다. 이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되겠다. 그렇죠?
이 사람을 왕으로 세우면 이 예수가 우리를 로마에서부터 구원해 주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거예요. 이 메시아 대망 사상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말씀 한번 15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했니. 그러는 거죠. 뭘 바라고 기다려요? 메시아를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그리스도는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인가 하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몰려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이 뭐라고 하는 거냐면 그 아래로 16절 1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유, 메시아요? 아니요. 네. 그리스도요? 아니요. 메시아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올 겁니다. 저는 그의 신발끈조차 풀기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는 오셔서 불과 성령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알곡과 쭉정이를 걸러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세례 요한도 세례를 줬죠. 그리고 예수님도 세례를 주죠. 그렇지만 이 두 분의 세례는 완전히 다른 세례입니다. 요한의 세례는요, 죄를 사하는 능력이 없어요. 요한의 세례는 사람을 새롭게 하는 능력은 없어요. 요한의 세례는 회개를 촉구하는 세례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죠. 요한의 세례는 주님의 세례를 예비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세례를 주시고자 할 때 그 사람이 받을 만한 상태와 마음이 되도록 회개를 촉구하는 세례가 요한의 세례지, 요한의 세례가 죄를 사하고 요한의 세례가 새 사람이 되게 하는 능력은 없어요. 오직 죄를 사하고 새 사람이 되게 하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불과 성령 세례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역을 하죠.
누구는 진짜 설교를 잘하고, 누구는 진짜 찬양을 잘하고, 누구는 진짜 기도를 잘하고, 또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이렇게 정말 잘 만들어서 정말 잘해서 사람들이 막 너무 좋았다고 뭐 그렇게 좋아했다고 칩시다. 여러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령 세례를 부어주실 수 있도록 회개를 촉구하는 역할, 거기까지일 뿐이지, 우리가 우리의 사역으로 죄를 사하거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그 사람을 새 사람 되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께서 성령 세례를 부어주실 때 우리가 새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 불로써 우리의 검은 옛사람을 태워버리는 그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세례를 통해서 가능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18절, 20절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좋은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했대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분봉왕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 Full name이 뭐냐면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무슨 일이 있었어요. 동생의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 헤롯 안티파스에게는 헤롯 빌립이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어요. 이 헤롯 빌립의 아내가 누구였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로디아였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자기 동생의 처를 뺏었어요. 그래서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 사건이 당시에도 심각한 윤리적, 도덕적인 범죄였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이 이 헤롯 안티파스를 책망했다는 거죠. 책망했어요. 그래서 요한을 이 옥에 가둔 것입니다. 지금 내용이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 구조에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의도가 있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고 요한은 옥에 갇히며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돼요. 그리고 사역을 시작하면서 족보가 나와죠. 여러분, 이 족보의 31절과 34절 한번 보시겠어요? 31절하고 34절을 가면 누구의 이름이 나오냐면 다윗하고 아브라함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쭉 가서 제일 마지막 38절을 가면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요. 그리고 마칩니다. 의도가 뭐냐면 주목을 받았던 세례 요한은 이제 사라지고 세상의 진짜 메시아, 진짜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족보는 뭐냐면 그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는 걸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메시아는 성경의 구약성경 어디서 나온다 그랬냐면 아브라함의 자손에서, 다윗의 자손에서 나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족보를 언급하는 거예요. 쭉쭉쭉 가다 보면 다윗 나오고 아브라함이 나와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까지 갑니다. 이것이 누가복음을 집필한 누가의 의도입니다. 세례 요한의 주목받던 세례 요한은 사라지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이에요. 그거를 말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제 이렇게 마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퍽퍽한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짜 구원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늘날 아주 퍽퍽한 삶을 살아가시며 구원을 기다리시는 성도님들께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메시아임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임을 고백합니다. 퍽퍽한 삶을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내려주셨던 것처럼 아버지, 오늘을 살아가며 퍽퍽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